네, 안녕하세요. 베라드입니다. 오늘은 부동산 아케이드가 버그로 초기화돼서 이 버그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설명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. 먼저 아케이드 초기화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 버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부동산 아케이드가 처음 구매한 것처럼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초기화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. 또한 여기에 아케이드 차고가 막혀서 아케이드 차고를 이용할 수 없게 되는 아주 심각한 버그입니다. 다행히도 대처법은 굉장히 간단한 버그이고요. 실시간 방송에서 이 버그가 왜 발생하는지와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은지 설명을 드렸었으니 영상 보면서 제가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온라인 캐릭터 교체, 캐릭터 교체창 들어가거나 캐릭터 교체창이나 여기 스타일, 그래서 외모 변경 있죠. 이 두 가지를 하면은 일정 확률로 아케이드가 초기화가 돼요. 아케이드를 처음 산 것처럼 초기화가 돼가지고 들어가면은 이제 아케이드가 청소도 안 돼 있습니다. 아케이드가 보면은 지금 난잡하죠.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, 이거 이 사전계획 보드, 여기서 이제 이 사전계획 보드를 완료하면은 아케이드가 돌아와요. 자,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사전계획 보드를 모두 완료하면 복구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카지노 조사만 완료를 해도 아케이드 초기화가 복구가 됩니다. 라이브 때 잘못 알려드린 점 죄송하고요. 카지노 조사 지역 중에서 필수 지역들만 조사하시면 되겠습니다. 카지노 정문과 카지노 안에 있는 보안요원, 문 키패드, 보안카메라, 그리고 카지노 뒷문을 조사하고 아케이드로 돌아가면 아케이드 초기화 버그가 해결됩니다. 다만 아케이드 초기화만 복구가 되고 다이아몬드 카지노 습격 취소는 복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카지노 습격 취소 기능을 얻기 위해서 각 접근 방식별 피날레 때 유용한 지점들을 추가로 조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채널의 피날레 가이드 영상 때 소개해드렸던 옆문과 보안터널, 그리고 하수구 이렇게 추가로 조사를 했고요. 접근 지점을 모두 다 완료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링크 영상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게임 재밌게 즐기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봐요. 빠잉.